예수 믿고 나서 불신자들 통해서 비웃음을 많이 당하죠. 야, 너는 예수 믿는다면서 꼴 좋다. 이는 가난하네. 왜 가난하게 사냐? 왜 병들었냐? 하고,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너보다 부자다. 나는 예수 안 믿어도 나는 너보다 건강하다. 너 예수 믿는다는 너가 왜 그 꼴이냐, 그 모양이냐. 비난을 많이 받죠. 예수도 비난받았으니 우리가 비난받는 게 당연하죠. 예수님은 그 비난 속에서 뭐 했다고요? 중보 기도, 용서 기도를. 그걸 할 수 있습니까? 내 성깔 가지고는 못해요. 그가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릴 때 가능하지. 그가 나를 다스리지 않으면 주먹이 나오죠. 욕지기가 욕이 나오죠. 아니면은 총 어디 있노? 총 찾아가지고 봐봐. 칼 어디 있노? 귀를 <laughs> 자르겠지. 괴물입니다, 인간이. 그가 없으면은, 그가 내 안에 주인 안 되면 괴물이에요. 사람이 아침 저녁으로 조소로 다른, 다른 말이 아니라 순간순간 달라져. 지금 이런 표정도요, 자꾸 달라져요. 뭐 불평이 가득 해가지고 아주 거역하는 모습으로 시작했다가 말씀을 좀 들으면 방긋한 얼굴이 밝아지고 환해지고. 무슨 말씀을 듣는가? 누가 내, 누가 내 주인이 되는가 따라서 사람이 괴물도 될 수 있고 귀신도 될 수 있고 천사도 될 수 있고 하나님 모습까지 될 수 있다는 거죠. 예. 여러분 혼자서 관리를 아무리 하려고 노력해도 역부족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필요하시죠. 이 십자가는 뭔 줄 압니까? 하나님과 합하는 거예요. 더하기가 십자가, 십자가 더하기 아닙니까? 내가 혼자 있었는데 하나님과 합하는 거죠. 하나님도 사람 되어서 나와 합하는 것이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십자가 복음이라고 해요. 바울도 지 철학으로 학문으로 복음을 전하다 실패했어요. 그런데 고린도에 들어가서는 나는 십자가의 복음 외에는 이제 말하지 않겠다 그랬어요. 전하지 않겠다. 이 십자가, 십자가 우리가 그냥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찬송을 부르는데요. 십자가는 엄청난 복음 덩어리. 그 십자가 복음이 없다면 그 하나님이 없는 거죠. 십자가 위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고 십자가 위에 하나님 용서가 있어요.
그 십자가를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알면은 십자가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군인들도 삼십육 절 군인들도 해롱하면서 나아가 신포도주를 주면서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왜 군인들이 예수님 앞에 신포도주를 주었느냐 하면은 왕의 대관식 때에 백성이 왕에게 포도주를 대접합니다. 네가 왕이라면서 왕 대접해볼까 해가지고 포도주, 보통 포도주 아니고 아주 신포도주 그것을 찍어다가 입에 갖다 댔어요. 이건 조롱하는 거죠. 삼십칠 절 이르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면 네가 너를 구원하라. 네 왕인데 왜 달려있냐? 왕 노릇 한번 해봐라. 이렇게 한다면 나 같으면 하나님 잠깐만요, 손 좀 보고 내가 다시 달리겠습니다 해가지고 내려와서 다 한 방에 끝낼 수도 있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성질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감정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십, 삼십팔 절 그의 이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그 십자가 달린 그 머리 위에는 유대인은 이는 유대인의 왕이다 하는 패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유대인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이 유대인의 왕이 아닌데 저거 떼어낼 수 없느냐 물으니까 떼어낼 수 없다는 거죠. 뭐, 뭘로 붙이면 좋겠냐니까 유대인의 왕 아닌 자기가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자칭을 더 붙이라는 거죠. 그 빌라도가 잔소리하지 마라. 내가 원하는 대로 적은 것이다. 입을 막았어요. 삼십구 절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자, 두 행악자 같이 달렸잖아요. 좌편 우편에. 그런데 한편 행악자가 예수님을 비방했습니다. 뭐 다른 한편의 그 행악자도 같이 비방했습니다. 근데요, 같이 비방을 했는데 한쪽 행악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중보기도 하시고 용서의 기도를 하시고 예수님의 그 모습을 가만히 그러니까 자기 마음이 녹아났어요. 아, 저분은 진짜 행악자가 아니네. 우리 같지 않네. 저분은 하나님 아들이 맞네.
만왕의 왕 만주이시네. 이렇게 믿어지는 거예요. 마음이 열리는 거죠. 눈이 열리는 거죠. 그래서 한쪽은, 한쪽 행악자는 예수님을 비방했지만은 다른 하나는 사십, 사십 절 봅니다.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비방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옆에 있는 행악자를 꾸짖어 하는 말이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느냐. 사십일 절 우리는 우리가 행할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이 사람 누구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같이 십자가에 달리지만 이분은 죄가 있어 달린 게 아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의인이다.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자꾸 들으면요, 변화가 온다는 거죠. 영적인 변화가 온다. 그런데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 말을 자꾸 들으려고, 세상을 자꾸 바라보고, 자꾸 예수님을 안 보고 자기를 바라보고 그러잖아요. 그건 어리석은 짓이에요. 미련한 짓이에요. 몰라서 그렇지요. 알면은요, 그저 아침 일어나면 예수님 바라보고, 무엇을 하든지 어딜 가든지 예수님 묵상하고 예수님 증거하고 예수님을 찬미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게 다른 편에 서가지고 다른 것을 바라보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려면요, 성령님이 내 안에 주인이 되셔야 돼요. 성령님 인도하는 대로 하면은 가능하지. 우리가 오늘 아침에 또 그래야지 하고 결정했지만은 벌써 나가기 전에 또 바뀔걸요. 예, 우리로서는 안 돼요. 그래서 모든 것이 구원이, 축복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지, 예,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사십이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그렇게 옆에 행악자를 꾸짖고 예수님 앞에 하는 기도가 뭐냐 하면은, 예수여 구원자 이 말이죠. 당신의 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을 요청하는 거죠. 그 요청에 예수님의 대답이 뭡니까? 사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내일도 아니고 올해도 아니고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나와 함께 영원히 있으리라. 참 놀라운 기도요, 놀라운 응답이죠. 예. 이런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고 이런 응답이 우리의 응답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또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시고 묵상하시고 감사하시고 증거하시는.